저도 그렇게 본 것 같아요. 어, 역시. 어, 디오 꾹꾹이 한다. 여러분, 저 이 장면 여러분들 보여드릴 수 있어서 너무 영광이에요. 대박. 저 이거 영상으로도 잘 못 찍은 건데 꾹꾹이 여러분한테 라이브로 보여드릴 수 있어요. 대박. 여러분 꾹꾹이 보이시나요? 와, 대박. 저 이거 디오 연태까지 오면서 찍고 싶어도 못 찍은 거였거든요? 근데 여러분한테 보여드렸어요. 꾹꾹이. 대박.